대구 남구청은 신규 임용 공무원을 대상으로 공직자로서의 올바른 가치관을 확립하고 행정의 신뢰성 확보를 위한 청렴 및 고충민원 교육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교육은 청렴 및 고충민원 바로 알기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. 먼저 청렴 동영상 시청 후 신규 공무원들이 알아야 할 공무원의 의무와 징계 관련 주요 사항, 고충민원 처리에 대한 교육 등으로 구성해 첫 공직생활을 시작하는 신규 공무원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. 신규 공무원들은 이번 교육을 통해 공직자로서의 청렴의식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됐고 향후 업무를 수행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. 조재구 남구청장은 앞으로도 다양한 교육을 통해 공직자들의 청렴의식을 높이고 신뢰받는 공직사회 조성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도민방송TV 이윤지였습니다.